출발할 때는 진짜 더웠는데 도착하고 나니까 엄청 시원해요. 바닷가라 그런가. 안에도 들어올 수 있네. 이거 어딘 것 같노? 대장간 같네요. 와, 화롯불 있고 막. 아, 여기가 뭐 드라마 속의 시장터 같네요. 오, 옷감. 요거 이제 보세집이네. 진빼이 보세집. 문화재 같은 거 이런 거 보면은 막 못 들어가게 하잖아요. 근데 손 대면 이런 건 당연히 안 되죠. 안 되는데 아까 그 대장간처럼 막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. 이것도 보세요. 손만 대지 말라 하지. 이렇게 들어가는 건 된다고 안 막아놨어요.
뭐 이쁘고 그런다 그런 거 보기에는 아, 여기도 사진 찍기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. 저기 이제 바닷가로 한번 가볼게요.